혹시 더 나은 직업을 원하거나 어, 경제적 안정을 바라면서 문득 아, 내가 너무 욕심이 많나 하고 스스로를 좀 검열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 많죠.
저는 그런 적이 꽤 많거든요. 특히 목표를 향해 막 달려가다가 지칠 때면 이게 다 내 욕심 때문인가 하는 약간의 죄책감 같은 게 슬쩍 올라오더라고요.
네네.
흔히 불교의 탐욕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삶을 개선하려는 모든 욕구에 그냥 포괄적으로 적용하곤 하잖아요.
맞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요, 바로 이 지점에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네.
불교에서 말하는 탐욕과 성냄이 정말로 우리의 어떤 성장 욕구까지 부정하는 그런 가르침일까? 아니면 우리가 뭔가 아주 중요한 그 핵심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음.
이번 탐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초기 불교의 핵심 개념인 갈애, 바로 이 탄하를 통해 우리가 오해했던 탐욕과 성냄을 재해석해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금욕주의가 아니라 오히려 삶을 더 깊이 이해하는 지혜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보죠.
네, 그 죄책감이라는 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사실 많은 분이 그렇게 느끼는 이유가 있어요.
뭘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독, 즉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너무 단순한 도덕적 잣대로만 해석해왔기 때문이거든요.
아,
제공해주신 자료들도 바로 그 점을 지적하죠. 이건 좋은 욕망, 저건 나쁜 욕망 하는 식으로 딱지를 붙이는 순간 우리의 모든 자연스러운 바람들까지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단순한 이해는 수행을 현실과 동떨어진 아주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고행처럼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맞아요. 욕심을 버리라는 말이 마치 아무것도 원하지 말고 그냥 만족하며 살아라는 말처럼 들릴 때가 많으니까요.
네네.
그럼 먼저 그 흔한 오해부터 제대로 짚어보죠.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보통 탐욕은 원하는 마음, 성냄은 싫어하는 마음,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들 생각하잖아요.
바로 그 단순함이 함정입니다.
함정이요?
네, 그런 이분법적인 구도에서는 자료의 지적처럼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노력, 고통을 줄이려는 선택, 더 안정된 삶을 유지하려는 의도까지 전부 다 탐욕이나 성냄이라는 부정적인 이름표를 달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 더 안전한 동네로 이사가고 싶다는 마음은 현실에 만족 못하는 탐욕이 되고요.
네.
현재의 불안한 직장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은 상황을 싫어하는 성냄의 일종으로 왜곡될 수 있는 거죠.
잠깐만요. 듣다 보니 여전히 좀 헷갈립니다. 제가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고 싶은 마음은 그 집에 대한 강력한 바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어디까지가 건전한 욕구이고 어디서부터 문제적인 집착이 되는 건지 그 경계가 솔직히 좀 모호하게 느껴지거든요. 모든 강한 욕구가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성취의 동력이 되기도 하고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경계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초기 불교가 제시하는 개념이 바로 갈애입니다.
갈애.
네, 이건 행위의 본질, 그 안에 담긴 의도의 질을 보지 않고 겉으로 드러난 결과만으로 판단하는 오류를 막아주는 열쇠죠.
초기 불교의 갈애심은 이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심리학적입니다.
갈애, 팔리어로는 탄하라고 하셨죠? 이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욕구나 욕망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질적으로 다릅니다. 갈애는 단순한 바람이나 욕구가 아니에요. 자료에서는 이걸 조건 지어진 대상에 대해 이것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혹은 반드시 없어져야 한다고 집착하는 심리적 추동력으로 아주 명확하게 정의합니다.
심리적 추동력?
네, 여기서 추동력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를 강력하게 밀어붙여서 그쪽으로 끌고 가는 에너지 같은 거죠.
아,
이게 없으면 나는 불완전해라고 느끼게 만드는 강력한 힘입니다.
아, 이제 좀 감이 오네요. 그냥 커피가 마시고 싶다는 건 자연스러운 욕구인데 지금 당장 이 브랜드의 스페셜티 커피를 마시지 못하면 견딜 수 없어. 내 하루는 망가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건 갈애에 가깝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대상이 나의 행복이나 존재의 필수 조건이 되어버리는 상태?
바로 그 지점입니다. 욕구 자체는 좋고 나쁨이 없는 그저 일어나는 중립적인 심리 현상이에요. 배고프면 밥 먹고 싶고 피곤하면 자고 싶은 것처럼요.
네.
하지만 그것이 갈애, 즉 고정된 집착으로 굳어질 때 그때부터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뭐 해야만 한다는 강력하고 경직된 조건이 붙는 순간이죠.
그게 바로 건강한 동기와 고통스러운 집착의 갈림길이군요.
맞습니다. 자료를 보니 부처님은 이 갈애를 세 가지 유형으로 아주 명확하게 구분했더군요.
네, 그렇죠.
이걸 알면 우리 마음이 어떤 패턴으로 움직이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요계, 카마찬하라고 하네요.
네. 첫째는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즉 요계입니다. 말 그대로 보기 좋고 듣기 좋고 맛보기 좋고 느끼기 좋은 감각적 쾌락에 대한 집착이죠. 음, 맛있는 음식, 좋은 음악, 편안한 잠자리 같은 것들이요.
네.
이건 아주 직관적이네요. 그런데 여기서도 핵심은 쾌락 그 자체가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넷플릭스 시리즈를 밤새워서 정주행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될까요? 한 편이 끝나면 그 여운을 즐길 새도 없이 다음화 버튼을 누르지 않고는 못 배기는 그 느낌이요.
아, 아주 적절한 현대적 비유입니다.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감각적 경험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드라마를 즐겁게 보는 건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그 즐거움이 사라졌을 때, 즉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찾아오는 그 공허함을 견딜 수 없어서 다음 자극을 강박적으로 찾아 헤매는 그 마음의 구조.
아,
그게 바로 요계입니다.
쾌락에 중독되는 심리 상태, 그 즐거움이 없으면 불행하다고 느끼는 의존성이 핵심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유애, 바바탄하는 뭔가요? 이건 좀 더 복잡하고 미묘한 것 같은데요. 존재에 대한 갈애라니 무슨 뜻이죠?
네, 유애는 특정한 존재 상태, 즉 being이 되거나 그것을 유지하려는 갈애입니다.
존재 상태요?
네, 이것은 감각적인 것보다 더 깊은 우리의 정체성과 관련된 집착입니다. 예를 들면 성공한 사업가인 나, 인정받는 예술가인 나, 안정된 직장을 가진 나와 같은 특정한 자기 이미지에 집착하는 거죠.
아,
이 상태가 유지되어야만 내 존재 가치가 있다고 믿는 마음입니다.
아, 그럼 이건 소셜미디어에서 보이는 완벽한 삶에 대한 집착과도 바로 연결되겠네요.
그렇죠.
여행하며 돈 버는 디지털 노마드인 나, 나, 오운완으로 자기관리 철저한 나, 이런 이미지에 스스로를 가두는 것도 일종의 유애일 수 있겠어요.
바로 그겁니다.
그 이미지가 깨지는 걸 두려워하는 마음이요?
맞습니다. 유애는 그렇게 아주 미묘하게 때로는 고상한 목표에 탈을 쓰고 나타나요. 자료에서 지적한 대로 심지어 깨달은 수행자인 나가 되어야 한다는 집착마저도 유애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나는 이만큼 수행했으니 이런 경지에 있어야 해 하는 마음 같은 거죠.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는 건강한 동기가 어느새 더 나은 사람이 되지 못하면 나는 실패자다 라는 유해로 변질되는 겁니다.
음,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의 예를 들어볼까요?
네네.
그분은 화목한 가정의 가장이라는 자기 이미지, 즉 유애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들어서 조금만 엇나가도 극심한 분노와 불안을 느꼈습니다.
아,
아이들의 자연스러운 성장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완벽한 가정이라는 자신의 존재 상태가 훼손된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와, 그 예시를 들으니까 확 와닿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비유의 비바하바 타나입니다. 이건 앞에 두 가지와는 방향이 정반대인 것 같아요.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라니요?
네, 정확합니다. 비유애는 어떤 상태나 존재를 없애고 싶어하는, 소멸시키고 싶어하는 갈애입니다.
없애고 싶어하는.
네. 현재의 고통스러운 감정, 실패의 기억, 불안감 같은 것을 내게서 제발 사라져 버렸으면 좋겠다고 강렬하게 바라는 마음이죠.
아, 그럼 혹시 완벽주의자들이 큰 실수를 저질렀을 때 이 순간을 그냥 지워버리고 싶다거나 차라리 내가 사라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도 비유의 한 형태가 될 수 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비유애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아,
이 지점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냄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한 단서가 나옵니다.
아, 그렇죠. 내가 없애고 싶은 상황이나 사람이 사라지지 않을 때 화가 나니까요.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바로 이 비유애가 좌절될 때 나타나는 폭발적인 반응이 바로 성냄, 즉 천입니다.
아, 그게 성냄이군요.
네, 즉 성냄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어떤 악한 감정이 아니라 사라져야 할 것이 내 뜻대로 사라지지 않을 때 나타나는 갈애가 좌절된 또 다른 모습인 셈입니다.
와,
무언가를 강렬하게 붙잡으려 하거나 요괴, 유애, 강렬하게 밀어내려 하는 비유애, 이 모든 것이 갈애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다는 통찰입니다.
와. 지금까지 요괴, 유애, 비유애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 듣다 보니 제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 더 나은 삶을 원하는 게 탐욕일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오.
이걸 종합해서 다시 보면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삼독, 즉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겠는데요.
제가 한번 정리해봐도 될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죠.
그럼 이 새로운 관점에서 보면 탐욕은 무언가를 향한 갈애, 즉 감각적 쾌락, 요괴나 특정 정체성, 유애를 반드시 붙잡으려는 마음의 작용이고요.
네,
성냄은 반대로 특정 상황이나 존재, 즉 비유애를 반드시 없애려다 실패했을 때의 반작용.
그렇죠.
그리고 어리석음은 이 모든 붙잡고 밀어내는 작용의 주인이 나라고 굳게 믿는 착각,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정말 훌륭하게 정리하셨습니다. 완벽합니다. 탐욕은 끌어당기는 에너지, 성냄은 밀어내는 에너지, 그리고 어리석음은 그 에너지의 주인이 나라는 근본적인 착각.
네.
이렇게 보면 훨씬 명료해지죠? 현대 심리학, 특히 인지행동치료에서 말하는 뭐뭐 해야만 한다는 식의 비합리적 신념이 괴로움을 만든다는 지적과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어, 정말 그러네요.
고대의 지혜가 현대 심리학과 만나는 지점이죠.
이 관점에서 보면 처음에 우리가 예로 들었던 것, 즉 가난에서 벗어나려 하거나 더 나은 환경을 선택하는 합리적인 행동은 그 자체로 탐욕이 절대 아니군요.
절대 아니죠. 그건 그냥 더 나은 상태를 향한 자연스러운 의도일 뿐이고요.
그렇습니다. 문제가 되는 순간은 바로 그 조건들이 나의 정체성이 되고 반드시 유지되어야만 하는 것이 되며 그것이 무너지면 나 자신이 무너진다고 느끼는 단단한 구조로 굳어질 때입니다.
아,
예를 들어 나는 부자여야만 해. 그렇지 않으면 내 인생은 의미 없어라고 생각하는 순간 건강한 동기가 고통스러운 집착, 즉 유애로 변하는 거죠.
그 경계를 알아차리는 것이 지혜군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불교에서 말하는 수행이란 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 모든 욕망을 무조건 억누르고 금욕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그러며
그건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건 아주 큰 오해이자 사실상 불가능한 목표 설정입니다.
수행의 핵심은 욕망의 제거가 아니라 갈애의 관찰입니다.
관찰. 네, 내 안에서 어떤 욕구가 일어났을 때 그것이 어떻게 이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해 또는 이건 반드시 없어져야 해 라는 경직된 집착으로 변해가는지 그 마음의 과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이죠. 억압하는 게 아니라 호기심을 갖고 지켜보는 겁니다.
그 지켜본다는 게 말은 쉬운데 실제로 화가 머리끝까지 차오르는 순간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네, 그게 어렵죠.
예를 들어 제가 중요한 회의에 늦었는데 길이 꽉 막혀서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이라고 해보죠. 이 교통체증이 당장 사라져야 한다. 넌 비유애가 폭발하면서 분노가 치밀어 오를 텐데요.
아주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그 순간 관찰한다는 것은 핸들을 내려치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면서 나는 화내면 안 돼 라고 되뇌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게 아니군요.
네, 오히려 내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중계하듯 알아차리는 것에 가까워요.
중계하듯이요.
아, 지금 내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구나. 턱이 꽉 깨물어지고 있네. 마음속에서는 이 차들이 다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는 강렬한 바램, 즉 비유애가 일어나고 있구나. 이 바람이 좌절되니까 분노라는 감정으로 나타나는구나.
음...
이렇게 마치 제삼자가 보듯이 내 몸과 마음의 반응을 알아차려주는 겁니다. 그 알아차림 자체가 갈애와 나 사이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공간이요?
네, 그 공간이 바로 지혜가 작동할 틈이고요.
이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겠어요? 자료에 나온 표현들을 빌려서 다시 생각해보면 첫째, 삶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되 그 결과에 반드시 이래야 한다고 집착하지 않고, 둘째, 내가 가진 좋은 조건들을 활용하되 그것과 나를 동일시해서 이게 바로 나야 라고 생각하지 않으며, 셋째, 고통을 피하기 위해 합리적으로 노력하되 피할 수 없는 고통이 닥쳤을 때 그것을 없애려는 비유에 사로잡혀 성냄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
네. 그렇죠.
이런 태도가 가능해지겠네요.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행을 삶과 분리된 특별한 행위나 금욕이 아니라 삶 속에서 지혜를 훈련하는 과정으로 되돌려 놓는 핵심이에요.
네.
나의 욕망을 도덕적으로 판단하며 죄책감을 느끼는 대신 그것이 어떤 종류의 갈애로 움직이는지 통찰하는 것으로 전환되는 것이죠. 억압에서 관찰로, 도덕적 판단에서 심리적 통찰로의 전환. 이것이 갈애를 이해하는 것의 진정한 힘입니다.
오늘 우리는 불교의 탐욕과 성냄이 단순히 무언가를 원하거나 싫어하는 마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님을 확인했습니다.
네.
그 본질은 갈애, 즉 타나라는 특정한 심리적 집착이며 이 집착이 감각적 쾌락을 향하거나 욕에, 특정 존재 상태에 집착하거나 유애, 그리고 무언가를 없애려 하는 비유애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 정교한 구분을 통해 우리는 삶을 개선하려는 건강한 노력을 긍정하면서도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단단한 집착으로 변질될 수 있는지 경계할 수 있는 지혜의 지도를 얻게 된 셈입니다.
그렇죠.
더 이상 모든 욕망에 탐욕이라는 딱지를 붙이며 스스로를 억압할 필요가 없는 거죠.
대신 그 마음의 움직임을 더 깊이, 더 친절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이 추구하는 목표가 하나 있을 겁니다. 직업적인 것이든 개인적인 것이든 혹은 내적인 성장이든.
음.
훈풍 같은 건강한 바람인가요? 아니면 그것이 없으면 나는 괜찮지 않다고 느끼게 만드는 배를 멈추게 하는 무거운 밧과 같은 갈애가 되었나요? 당신에게 그 경계선은 어디에 있습니까?